네, 인터넷 중고거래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팔면 안 되는 물건을 내놓거나 사기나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도 늘고 있는데요.
중고거래 시 유의해야 할 점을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 사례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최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중고거래할 때 가장 까다로운 품목이 바로 식품이라고 하는데요. 중고거래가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요. 어떤 경우입니까?
네, 최근에 캐릭터 이름을 딴 빵이 유행을 하면서 실제로 빵 봉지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를 구입하기 위해서 빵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봉지를 뜯어서 스티커는 내가 가지고 그 뜯어본 빵은 중고거래로 판매하려는 분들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업 허가를 받지 않고 개인이 임의로 포장된 식품을 뜯어서 다시 판매를 하는 것은 명백한 식품위생법 위반에 해당되고요.
네.
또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1차 위반 시 20만 원, 2차 위반 시 40만 원, 그리고 3차 위반 시 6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홍삼과 같은 건강기능식품도 영업 신고를 한 사람만 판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판매가 불가능하고 또 무료로 나눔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 벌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또 중고거래로 주류를 판매하는 것도 불법이 될 수 있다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네, 얼마 전에 한 연예인이 주류 업체를 설립을 해서 전통주를 만들었는데요. 이 전통주가 인기를 얻으면서 품귀 현상까지 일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중고거래를 통한 개인 간 거래까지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주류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면허가 있어야 하고 면허가 없는 사람이 판매를 하는 것은 불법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인테리어를 목적으로 공병을 사고 파는 것을 악용을 해서 공병을 판다면서 새 상품을 판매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새 상품을 찰랑 공병이라는 표현을 써서 꼼수를 부리는 경우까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조세범 처벌법 위반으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까지 처벌될 수가 있고요. 또 중고거래 시 신분증을 확인하지 않고 청소년에게 판매를 한다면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까지 추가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중고거래 시장이 연간 24조 원 규모로 성장하면서 분쟁도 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분쟁들이 있습니까?
네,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따르면 주요 중고거래 플랫폼 3사, 그러니까 당근마켓과 번개장터, 중고나라 이 세 곳의 분쟁 조정 건수가 총 3,373건으로 2020년에 646건에 비해서 무려 422%나 늘었다고 합니다.
분쟁 대상 품목은 중고 스마트폰이나 에어팟과 같은 전자제품, 그리고 기프티콘과 같은 상품권, 공동구매 의류, 또 중고 명품 가방 이런 것들이 대다수를 차지했는데요. 그 물건의 하자를 언급하지 않았거나 구매한 물건과 다른 물건이 배송된 경우라든가 아니면 배송 중에 손상된 물건에 대해서 환불을 요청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주요한 분쟁 유형으로 꼽혔습니다. 그리고 대면 거래를 주로 하는 중고 거래와 관련해서는 이성이나 종교 관련 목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은 개인 사생활 관련 문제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사기 피해도 상당했는데요.
예.
얼마 전에 한 가수의 콘서트 티켓 구하기가 힘들어지면서 중고거래로 암표까지 나타났다고 하죠.
예.
그런데 그 과정에서 돈을 지급을 했는데도 티켓을 받지 못해서 사기 피해까지 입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중고거래 플랫폼들도 이 거래 분쟁에 대한 대응책 마련에 나섰다는데 현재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 상황인가요?
네, 각 플랫폼사에서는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비매너 사용자라든가 아니면 반복적으로 상품을 등록하는 경우에 이용을 제한하고 최대 영구 제재까지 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자들에게 이상행위가 탐지된다든가 아니면 사기 이력이 있는 이용자를 알려주는 시스템 도입을 추진하고 있고요. 또 범죄 피해자 지원이나 사기 이력 안내를 위해서 경찰청과 공조하는 협력 체계도 구상 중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사기라든가 문제 행위가 발생되었다고 판단되시는 경우라면 우선 플랫폼사 고객센터를 통해서 문제 상황을 설명을 하고 해결 방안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개인이 직접 중고거래 분쟁을 해결해야 할 경우에는 법적으로 어떻게 조치해야 합니까?
네, 물건에 하자가 있거나 주요한 물건, 주문한 물건과 다른 물건이 왔다, 이런 경우라고 하면 우선 판매자에게 환불을 요구할 수가 있고요. 또 만약에 임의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경우에는 민사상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법원에 지급명령 신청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고 또 소액의 경우에는 조정 신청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조정 신청을 하면 조정위원이 판매자와 구매자 서로의 의견을 조율해서 조정이 성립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그리고 이 경우에 만약에 조정이 성립되지 않으면 소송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사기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경찰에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형사 절차에서는 처벌을 받도록 하는 것 외에도 배상명령 신청이라고 해서 형사사건의 피해자가 형사재판 과정에서 민사적인 손해배상 명령까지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배상명령 신청서에 본인의 피해 금액을 기재해서 법원에 제출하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인용이 되면 별도의 민사소송 없이 강제집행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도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네, 중고거래할 때 유념해야 할 점들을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